와우, 친구들, 장지수 목사님이야. 아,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지난주 토요일 또 어제 또 큐티를 못 올려서 정말 미안하고, 어, 혹시 우리 친구들 큐티 기다린 친구 있나요? 아니면 큐티가 안 올라와서 잘 됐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나요? 자, 오늘부터 다시 큐티를 시작하는데 잠깐 쉬었지만 다시 어, 제대로 우리 큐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십삼 일 화요일 어, 진리의 성령님이라는 제목이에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말씀 먼저 읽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자, 어, 오늘의 어, 말씀 내용은 이거예요. 우리 친구들 지난번에 우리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배운 적 있죠? 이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라고 했는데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다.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다. 바른 길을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에 대한 내용이에요. 우리 미로를 밑에 그림을 보면 미로를 찾으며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어, 미로를 따라가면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진리의 성령님을 따라가요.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는데 한번 음, 그림대로 한번 미로 찾기를 해보시고, 말씀 생각하기. 어, 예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이 성령님은 어떤 도움을 주시는 분일까요? 아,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보세요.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세요. 자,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이 말은 무슨 뜻인가요? 같은 색을 찾아 아래에 문장을 완성해보는, 같은 색대로. 분홍색이 먼저니까 성령님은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신다는 뜻이에요. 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말씀 행하기. 우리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따라가야 해요. 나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따라 살고 있나요? 성령님을 따라 살고 있나요? 언제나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따라가겠다는 다짐을 써보세요. 어, 우리 친구들 어, 좀 이해가 안 갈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어, 성령님이 어, 인도하는 대로 내가 따, 살아가고 있는가? 성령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 것이 어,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고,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신다고 하는데 어떤 게 지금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시는가? 어, 정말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 그거는 목사님도 마찬가지. 어떤 것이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는 길인지를 목사님도 헷갈릴 때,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거는 모든 인간이 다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성령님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며 어, 살아간다. 어, 이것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해라 하면은 그대로 가는 거예요. 또 그거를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제 성령님을 따라서 살아간다라고 할 때 성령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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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라고 얘기해줘야만 이렇게 어, 따라가서, 따라가며 순종하며 살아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성령님은 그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이렇게 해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 아는 대로 예를 하나 들어, 들어보자면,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것을 순종하는 거예요. 이것대로 살아가는 것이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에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겠죠. 우리 친구들의 노력이 필요해요. 그냥 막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내가 예수님 믿으면 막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노력이 필요해요. 우리의 헌신이 필요하고, 우리가 친구들에게 전도하는 것이 정말 부끄럽고 어, 그럴 수 있어요. 어, 그렇지만 내가 용기를 가지고 전할 수 있어요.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어, 여기는 우리의 노력도 꼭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 기억하면서 어, 뭐 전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뭐 예배를 잘 드리고 또 뭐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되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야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뭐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죠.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이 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나요? 어, 뭐 좋은 대학 가서 좋은 데 취직해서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그거 아니에요. 어, 우리 친구들이 지금부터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쓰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실지 아직 어리니까, 아직 어떻게 어, 완성되어 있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준비시키는 과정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만들어 가는 거죠. 자, 어, 뭐 많은, 많은 어려운 것들이 있었지만 어, 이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어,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오늘 좀 길어졌는데 어, 목사님이 하고 싶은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자. 어, 아시겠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자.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알겠죠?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 말씀 외우기 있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어, 이번 주에 이 말씀 꼭 외워서 목사님에게 보내주면 또 달란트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 오늘 말씀 잘 기억하면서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이렇게 큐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우리 성령님, 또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